시편 8편 1절에서 9절입니다. 시편 말씀, 구약성경 808페이지 시편 8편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시편 말씀은 찬양의 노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목소리로 1절부터 9절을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5월을 맞이하여 온 세상이 신록이 절정을 향하여 푸르러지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섬 제주에 싱그러운 숲냄새가 진동합니다. 새벽 기도를 드리기 위해 교회 주차장에 주차하고 내려서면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온갖 꽃과 나무가 만들어내는 살아있는 향기가 참 향긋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름다운 계절, 이 아름다운 땅에서 어떻게 한 주간 하루하루를 보내셨습니까? 너무 바쁘셔서 저 푸른 바다, 저 파란 하늘, 신록의 산자락, 밤하늘의 큰 달과 아름다운 별들을 혹시 한 번도 바라보지 못하고 한 주간 지내시지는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비록 많이 좋아졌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그 여파로 하루하루 불안하고 힘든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많이 힘드셨죠?
저는 자주 생각합니다. 이 아름다운 자연과 우리의 삶은 참 서로 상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향기가 가득한 날인데 정작 우리의 삶엔 그 향기가 너무 희미하고 때로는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한 주간 여러분 시편 말씀 묵상해 보셨습니까? 어떤 시편들이 우리에게 들려졌습니까? 그것은 고난 가운데, 그것도 극심하게 큰 고난 가운데 쫓기고 공격당하고 애워싸이는 대적들의 극심한 환난 가운데 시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소망을 잃을 수밖에 없었고요. 절망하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 고통의 삶에서 시인은 힘을 다해서 전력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고 또 몸부림치는 그러한 시들이 쭉 우리에게 읽혀졌습니다. 다윗은 그 또한, 아니 그는 우리보다 훨씬 큰 험난한 고난의 인생을 살아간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는 자로서 이러한 본문을 가지고 주일 말씀을 준비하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 속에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이 드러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참 부담되는 것이 시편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가운데 금요일 묵상 본문, 오늘 읽은 시편 8편에 제 눈에 딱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7편이 어떤 내용이었느냐? 여러분, 대적들에게 쫓기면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구해주지 않으면 자, 대적들이 사자같이 나에게 달려와서 나를 물어뜯을까 두렵습니다. 사자들처럼 저 나를 물어뜯으려는 저 대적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게 7편입니다. 또한 뒤에 9편은 어떤 시편입니까? 사망의 문에서 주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받는 고통을 보셔서 나를 건지소서라는 그러한 두려움의 시편 가운데 정말로 어울리지 않는 한 시편이 등장하는데 그것이 오늘 읽었던 시편 8편입니다. 성경학자들도 아이러니하게 여깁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 왜 이 고난과 극심한 대적 가운데 있는 시인이 갑자기 갑자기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고백할 수 있었을까? 묵상하게 합니다.
카페에서 이 말씀을 펼치고 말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 귀에 나무엔이란 찬양사역자가 부르는 딱 맞게도 시편 8편의 찬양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한번 들어봅시다. 나무엔이 부르는 시편 8편 찬양입니다. 조금만 볼륨 올려주세요. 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 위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 덮었나이다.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의 입술로 주를 찬양하게 하셨으니 주의 원수와 복수하는 무리를 주님께서 잠잠케 하려 하심이라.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하늘과 주가 베푸신 달과 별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고 돌보시는지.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 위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 덮었나이다.
예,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 목소리가 참 선하고 아름답죠. 예. 그래서 우리도 한번 고백해 봅시다. 시편 8편 1절 말씀, 우리도 한번 고백해 봅시다. 시편 8편 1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아멘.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심령에 이 고백이 다가옴을 느끼십니까? 그의 형편에서 이 아름다운 고백이 전혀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이 고백을 할 수 있었느냐? 2절을 보니까 힌트가 있어요. 2절. 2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저는 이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마치 극렬한 전장의 한가운데서 갑자기 전쟁이 멈추고 적막이 흐르는 가운데 한 목소리가 들립니다. 작은 어린아이가 부르는 찬양 소리입니다. 거칠고 파괴가 되었고 폐허가 된 삶의 자리에서 들려오는 그 작은 한 목소리. 영화라고 보면 그 순수하고 아무런 욕심 없는 눈동자가 스크린에 딱 비치는 한 장면이 제 눈에 보여졌습니다. 그렇구나. 그때 다윗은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의 그 해맑은 음성과 소리에서 그는 잊고 있었던 하나님의 존귀하심, 그 큰 은혜를 문득 생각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치 분주하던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뜻밖의 순간이 찾아오는 그런 평안의 순간처럼 다윗은 그때, 그가 전쟁 가운데 있는 그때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때 원수들과 그를 뒤쫓는 보복자들을 향하던 억울함, 분노, 화, 또한 극한 두려움은 한순간에 싹 물러가고 그의 시선에 보이지 않던 살아있는 존재들이 이제는 그 작은 존재들이 보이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늘 곁에 있었지만 주목하지 못했던 일상의 아름다운 그 마치 그 아름다움이 이전에 없었는데 다시 다가온 것 같은 그러한 희열을 다윗은 만났던 것입니다. 저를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문제에 집중하면 절망이 커지고 하나님께 집중하면 소망이 커진다. 할렐루야. 그 가치를 다윗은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절망을 바라보던 그 눈빛에, 절망이 가득하던 그 눈빛에, 문제만 집중하던 그의 눈이 그 작은 변화 하나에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그 안에는 잊어버렸던 전쟁과 같은 마음속에 소망이 커져감을 오늘 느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시선을 열어주시길 기도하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눈을 들어 하나님 지으신 이 자연 만물의 그 세밀하신 아름다움을 보게 하시고 그의 살아계심을 발견하는 그 시선이 열려지는 역사가 우리에게도 다시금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시인은 원수들과 보복자들에게 당하던 괴롭힘과 고통이 일시에 해소되는 카타르시스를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작은 것 하나였습니다. 어린 아이들의 그 노래소리와 그 눈빛 하나에 그 온 삶을 결박해오던 올무와 같은 고통이 한순간에 떠나가는 역사를 오늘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 좋다. 여러분, 이 고백에 한 주간 몇 번이나 하셨습니까? 아, 좋다. 아, 좋다. 너무 좋다. 봄 햇살이 잔잔하게 펼쳐지는 이 서귀포 앞바다의 방대한 바다. 밤이면 밤하늘을 머리 위에 수놓은 그 헤아릴 수 없는 별들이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펼쳐져 주었는데 우리는 아, 좋다, 이런 고백 몇 번이나 하고 한 주간을 살아왔습니까? 은혜가 임하니 다윗은 비로소 그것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은혜는 이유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은혜는 자격을 필요로 하지도 않습니다. 또한 은혜는 과정을 거칠 필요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에게, 스스로 볼 수 없는 자에게 그냥 주시는 하나님의 소망이 은혜라고 합니다. 하나님 이 존재의 확신이 오늘 이 시편 8편 말씀을 듣는 여러분에게 다시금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소망이 임한 시인이 어떻게 변화됩니까? 4절 읽겠습니다. 이 소망이 다시금 회복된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온전히 자기만을 더 구체적으로 자신만의 고통의 문제, 아픔에 주목하던 닫혀졌던 절망의 시선이 온 세상에 가득한 하나님의 임재를 발견하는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그는 비로소 어떤 눈이 열렸느냐? 그의 자신의 작고 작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아는 그 고백이 오늘 이 4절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한번 이 고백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 시간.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이 사람과 그를 나로 바꿔서 한번 해볼까요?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엇이기에 나를 생각하시며, 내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나를 돌보시나이까. 한 번 더 우리 진심을 다해서, 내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며, 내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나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은혜는 여러분 나를 아는 것입니다. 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은혜는 하나님이 나를 보는 시선을 보는 것입니다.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아는 것입니다. 은혜를 고백할 수 있는 자는 어디부터 시작되느냐? 나 자신의 작고 작음을 보는 시선부터 비로소 은혜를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의 작음을, 나의 보잘것없음을, 나의 형편없음을, 그리고 스스로 기대할 수 없음을 말씀의 빛에 조명하여 발견하게 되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 은혜를 우리는 발견하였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 참 귀한 보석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고통과 절망 가운데 있던 시인이 오늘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고백을 갑자기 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주님, 내가 무엇이기에 나 같은 자가 어떻게 감히, 저처럼 자격 없는 자가 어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세상에서 수없이 배신하고 배역하고 부인하고 거부하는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나를 위하여 죽으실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 발견이, 그 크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고백되기를 이 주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저는 거의 매일 요즘 바다에 나갑니다. 나가면 너무 좋습니다. 시편 말씀을 자꾸 되뇌이면서 바다처럼 넓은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만 생각해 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자꾸만 되뇌입니다. 하나님, 바다 같은 하나님 사랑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시인은 하나님의 크심을 알게 되었고 자신의 작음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그 안에 회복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5절입니다. 5절. 어떻게 회복이 됩니까? 5절 말씀이 있습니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아멘. 이 그는 누구냐? 다윗을 말합니다. 그가 드디어 무엇을 보게 되느냐? 나의 작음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분의 크심을 발견하고 그 크신 하나님이 작고 작은 자를, 작고 작은 자기를 사랑하신다를 깨닫게 되니까 이제는 그가 어떻게 눈이 바뀌느냐? 그가 하나님 씌우신 영화로운 왕관을 쓰고 있는 존귀한 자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고귀한 존재임을, 하나님 앞에는 자신은 참 가치 있는 인생이라는 것을 오늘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 보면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그림을 그리라고 하면은 특별히 우리 여자아이들 보면 꼭 그림 그릴 때 보면 자기 머리에 뭘 그립니까? 예? 왕관을 많이 그려요. 왕관.
그런 것처럼 오늘 이 시인은 그 어릴 때 자기가 그린 그림처럼, 아, 하나님 보실 때 나는 정말 보잘것없고 정말 나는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 나에게 영화의 관을 씌워주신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그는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회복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머리 한번 만져보십시오. 머리 헝클어지지 않게 살살 만지십시오. 살 만져보시면서 왕관이 만져지십니까? 보석이 뭐가 박혀 있습니까, 여러분? 예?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박혀 있습니까? 보목바다하고 저 법판바다하고 주로 나가서 한번 보시면 다시금 회복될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어떠한 존재인가 한번 읽어볼까요? PPT를 준비했습니다. 예, 하나님 보시기에, 자, 읽어봅시다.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참 고귀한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참 소중한 사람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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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하고 고귀한 존재들입니다. 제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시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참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참 소중한 사람들. 누가 보실 때? 하나님 보실 때. 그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태어나게 하셨고요. 여러분의 가정에 보내주셨고요. 우리 교회에 보내주셨고요. 주님을 알게 하시고 참 가치를 알게 하시게끔 오늘 살아가게 하십니다. 비록 세상의 시선과 평가에는 떳떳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비교해서 실망할 때도 있습니다. 무엇 하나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초라하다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인생이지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그 누구보다도 고귀하게 여기시는 피조물이며 인격적인 존재이며 자녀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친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으로 증명하셨습니까? 바로 십자가로 증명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물어보면 제가 답을 해드리는데 뭐라고 물어보시면 되냐면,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이렇게 저에게 물어보십시오. 시작! 네, 우리의 허물을 대신하신 그가 대신 창에 찔려 주셨습니다. 우리의 빈 껍데기와 같은 허물을 그가 담당해 주셨습니다. 한 번 더 물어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시작! 네, 우리의 죄악을 대신해서 그가 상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을 죄와 저주를 그가 십자가에서 담당해 주셨습니다. 한 번 더 물어보십시오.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시작!
우리가 받을 징계를 대신 받음으로 우리에게 주님은 영원한 평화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한 번 더 물읍시다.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입니까? 시작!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고통을 위해 그는 대신 채찍에 맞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음을 입을 수 있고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여러분 아시겠어요? 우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사랑하시는 존재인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허물을 대신하셔서 창에 찔리시고 죄악을 대신하여 가시관을 스스로 쓰셨고 우리가 받을 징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매달리셨고 우리의 질병과 고통을 위하여 대신 채찍에 맞아주시면서 내가 이처럼 너를 사랑한다, 나는 결코 변치 않을 것이라 약속해 주셨다는 것을 다윗은 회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회복이 오늘 이 주일 여러분에게 주의 은혜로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결론적인 말씀입니다. 이제 이 모든 회복을 경험한 자가 비로소 어떤 고백을 하게 되느냐? 6절입니다. 6절 시작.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아멘. 아멘. 이게 어떤 고백이냐면요, 이렇게 회복되고 나니까 비로소 자신을 막 억압하던 문제들, 자신을 잡으려고 달려오던 대적자들, 원수들, 그 모든 고통들이 일시에 뭐라고 느껴지느냐? 아, 이제는 내가 그것으로부터 다스림을 받는 자가 아니라 내가 다스릴 수 있는 자가 되었구나라는 회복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말씀을 다 잃어버리더라도 오늘 이 말씀을 붙잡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그 문제가 여러분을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여러분이 그 문제를 다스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물질이 우리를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우리가 물질을 다스리는 자가 되었습니다. 건강의 문제가 우리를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그 비참함이, 그 형편에 우리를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모든 만물을 내 발 앞에 두어 내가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이미 만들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모든 것들로부터 이길 수 있습니다. 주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길 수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더 이상 세상에 억압받고 당하지 말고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어차피 우리 발 아래 두신 것들이 지금 우리를 공격하고 우리를 억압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심으로 권합니다. 힘을 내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괜찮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리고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썩 괜찮은 인생을 살 것입니다. 더 크게 아멘. 아멘. 왜냐? 우리에게는 이미 주님이 세우신 면류관과 주님이 주신 자격과 주님이 주신 은혜와 주님이 주신 가치가 우리에게는 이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괜찮았고 괜찮고 괜찮을 것입니다.